바람 쐬는 좋다. 밥이다. 보리밥을 먹으러 일부러 이 산을 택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출출해진 뱃속을 달래줄 시간. 조계산의 7부 능선인 해발 600m 즈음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하산길의 배고픔을 채우기에는 딱 알맞은 곳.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저거밥상이에요.
10여 가지 나물로 푸짐한 한상, 식탁이 없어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바쁘다. 야채가 맞겠다.
눈으로라도 같이 먹고 싶어지네요.
입이 찢어지라 원래 가지고 먹어야 돼.
여기는 산속 식당이에요. 맛도 맛이지만 산에서 이렇게 먹는 음식 먹는다는 게 아주 기분 좋아요.
시장이 반찬이라죠. 땀 흘린 후에 먹는 비빔밥 한 숟가락은 꿀맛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주말이면 활약하는 최연소 일꾼 5살 재민입니다.
여기는 우리 아들 손주 녀석. 장난꾸러기 우리 손주. 장난꾸러기. 여기는 우리 신랑, 나물 캐다 날린 신랑 일꾼.
우리 확실히 이제 뭐 산에 와서 음식하고 뭐 고생만 지각이 하고 사니까 짠하지.
부부는 산 아래 마을에서 농사도 짓고 있습니다. 밥상에 올라가는 대부분의 나물을 키우고 있지요. 하나라도 더 좋은 걸 대접하고 싶은 마음에서라지요.
요새 막 봄이 되면 바빠요. 우리도 꼬사리 끊으라 치 끊으라 사람 못 살겠어.
왜요?
아, 봄 되면 이제 반찬하고 밥 줄란 게 손님들한테 맛있는 게 해주려면.
산에서 나는 쇠고기라고도 불리는 햇고사리, 5월 중순까지 수확철입니다.
봄에 나물은 채소는 다 먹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먹었대요.
아,
먹었대.
모르면 풀이고 알면 보약.
봄에 이게 최고 좋은 거 아니에요. 봐봐, 이거 얼마나 맛있는가 딱 무쳐 먹어봐봐. 쌉스름하니. 기가 막혀 진짜. 그러지 마라.
어.
<laughs>
아, 이게 다 뭐예요?
두루, 두릅나물.
두릅이 엄청 많네요. 오, 야,
<laughs> 이런 잘 자란 놈은, 이런 놈 삶아가지고 그냥 초장에 찍어 먹어도 좋고, 그리고 이제 굵은 놈은 장에 담고, 그러면 좋아.
아, 아,
굵은 놈이 쌉스름한.
잃어버린 입맛 되찾는데 이만한 게 없습니다.
취나물이요. 이게 진짜 완전 자연, 이게 진짜 자연적인 취예요, 이게.
어,
봐봐.
어,
자. 이게 진짜 얼마나 맛있는 포근포근하고. 지금 잘 자라, 이제 나오고, 이거 일단, 이거 뜯어다가 딱 손님 밥에 주면 싹 썰어갖고. 더덕.
어, 더덕, 아, 더덕이 있어요?
자연산 더덕, 이거. 응, 자연산 더덕 있고, 더덕이야. 더덕.
어,
야생 더덕을 만나다니 운이 따르는데요.
이게 진짜 완전 자연산 더덕. 보약이 자연적인. 자, 봐봐.
오,
이게 10년 이상 된 거, 이거는. 진짜 봐봐.
오,
더덕은 오래될수록 향과 약성이 진해집니다.
진짜요.
어떤 향이에요?
야, 근데, 진짜요. 진짜 좋은 향이 나게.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좋다는 거겠죠. 봄을 잔뜩 담아서 숲속으로 돌아갑니다.
음이 많이 갖고 버렸네. 골고루 이용 많이 뜯었네야. 어메.
뭐, 더덕.
응, 더덕도 있네.
더덕은 이제 우리 각시 고생했게 오늘 먹어가지고.
<laughs> 우리 신랑밖에 없네.
좋은 건 고생 많은 아내부터.
향이 좋겠네.
껍데기까지 먹어, 껍데기까지.
향이 엄청 진해.
더덕의 기운으로 복희 씨의 솜씨를 발휘해 볼까요?
빨개 건져서 찬물에다가 딱 담가야지 시퍼렇게 색깔을 그대로 유지를 해요. 처음 나온 거라서 진짜 통통하네.
고사리는 꺾자마자 바로 삶아서 말려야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말려서 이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끓는 물에 삶아요.
음, 음,
살짝. 그래가지고 들깨집에 볶아 먹으면 맛이 좋습니다.
음. <laughs>
<laughs>
야무진 손끝으로 쌉싸름하고 향긋한 취나물도 완성. 밥상 한가득 순천의 봄과 함께 부지런한 부부의 삶도 버무려져 있습니다.
이만해.
아.
점심시간이 한참 지나서야 한술 뜹니다.
빨리 불가.
꼬마 일꾼도 한자리 차지했네요. 부부가 도시 생활을 마무리하고 고향으로 돌아온 건 23년 전.
두 분은 어떻게 여기 오실 생각 하신 거예요?
<laughs> 사연이 길어요. <laughs>
아,
그때는 전기도 없고 길도 험했죠.
예전에는 가스통이랑 지게를 짊어지고 와가지고 등이 허리가 다 까졌어요.
네.
등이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니까 피가 나요.
어,
지게에 올라오면서 이렇게 깐닥깐닥 하니까 움직이니까 지게가.
아,
그래갖고 진짜 울기도 <laughs> 많이 울고.
더 이상 내가 뭐 이렇게 아무 말도 못하고 쪽도 못 쓰고 살겠네.
<laughs> 산중에가 이렇게 식당이 있는데 그거 오셔갖고 드시고 가는 것만 해도 얼마나 좋아요, 우리한테는.
어.
그게 마음이 뿌듯하고.
도시에서 받은 상처는 숲에서 위로받았고 먼 길을 마다 않고 찾아와 준 사람들에게 힘을 얻었습니다.